요상한 자세를. 그걸 또 펩시는 즐기면서 보는 거지. 아하! 하면서. 잠깐만, 어? 종구다, 종구. 종구인데, 인성의 집이 있네. 아니야? 저거? 인성의 집? 맞네. 아하! 아하! 종구. 종구 쳐 울겠네. 사 뺐다. 아하. 종구 저 앞에 있네, 저 앞에. 종구 저 지나가는 거 보이지? 종구 내가 이거 뛰는 거 알면 막 기겁할 게다, 기겁할 거야. 아이, 더러운 새끼들 하면서. 아, 하나 잡았네. 이쪽으로 오지 마! <laughs> 아이씨. 풀어줘도 등신 등이 바로 쳐걸리고 지랄이야. 에이. 등신 등이. 몰라, 니 알아서 살아라. 난 가야지. 저 옷걸이 떼는 하나 더 있네, 저. 나 이거 떼야지. 옷걸이 떼는 것도 요즘 경쟁사회야. 빨빨 떼고 다음 거 떼러 가야 돼. 아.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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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강종했냐? 왜 안 움직여? 가볼까? 아까 거기 가면 있을 거 아니야? 어, 있네?
저 어디 있는 것 같은데? 뭐하냐, 쟤? 주희 빠빠님 어서오세요. 쟤 뭐하냐, 근데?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는데, 뭐하냐, 쟤? 화장실 갔나? <clears throat> 아, 나도 엔진 돌려야 되는데. 계속 이러고 놀면 안 되는데. 큰일 났다. 에헤. 에헤. 예! 가득 채웠다, 이제. 형 바빠? 나도 바빠. <laughs> 형 바빠? 형 렉 걸렸구나. 야, 이거 100%야. 얘 들었는데, 들자마자 얘가 나갔어. 그래가지고 렉 걸린 거야, 이거 지금. DW가 나갔어. DW가 잘못했네. <laughs> 저러면 저거 서 있어야 되거든. 그렇다고 끄면은 렉이 떨어져서 끄지도 못해, 저거. 미치지. 버그, 버그. 버그 바이 데이라이트. 데드 바이 버그라이트. 나도 저거 한번 걸려본 적이 있어. 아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쟤 지금 못 움직여. <laughs> 예! 하하! 엔진 한 개 더 켜야지. 아, 여기도 켜야지.
예? 아, 메인님 어서오세요. 메인이야, 땡이야. 땡이님 어서오세요. <clears throat> 녹방은 여러분들이 원할 때 틀어드립니다. 야! 상자 하나 따야지, 당연하지. 근데 이거 빨리, 이거 성공하고 빨리 나가야 돼. 안 그러면 살인자 빡친다. 일단 상자만 열고. 예, 이쪽에 한 개 있네. 저쪽에 한 개 있고. 오케이. 봐라, 나갔잖아, 제가. 이제 렉 풀렸을 수도 있어. 살인자. 나가가지고. 아, 살인자 렉 풀렸어. <laughs> 그냥 탈출할까? 그냥 탈출하자. 귀찮다. <clears throat> 살인자 불쌍하다. 아, 괜히 나가가지고 지랄. 세계 최초 17년 가는 걸 방송으로 자랑함. 게이득.